블랙베리 화면 구성 설명입니다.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은 블랙베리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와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위에는 이제 SK텔레콤에 대한 정보와 안테나 정보, 배터리 잔량 정보, 날짜, 그다음에 그 시간을 알려주는데요. 일단 이 화면을 지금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선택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모바일 네트워크, 와이파이 설정하는 거, 그 다음에 모바일 핫스팟 설정하기, 블루투스, 그 다음에 NFC 키는 거, 다 키고 켜고를 이제 체크로 체크하고 선택하고 선택을 풀고 이러는 과정으로 이제 할 수 있고요. 그 밑에는 이제 알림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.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바로 알람을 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. 그 밑에는 이제 모바일 네트워크 연결 상태에 대한 옵션들입니다. 모바일 네트워크를 키는지 끄는지, 와이파이를 연결하는 거, 그 다음에 모바일 AP를 끄는 거, 그 다음에 블루투스 연결, 블루투스를 키는 거, NFC 설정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와이파이를 설정할 수 있는, 바로 갈 수 있는 메뉴 키가 있고요. 와이파이를 켜기를 하면 검색에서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를 검색해주고 내가 원하고자 하는 와이파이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. 그 밑에는 현재 단말기 서비스 연결 상태, 핸드폰 번호라든지 상태나 BIS 연결 여부, BS 연결 여부 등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맨 밑에는 이제 옵션, 단말기 옵션으로 들어갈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창은 이제 알람 창인데요. 지금 알람이 없어서 그렇지만 메일이라든지 혹은 캘린더, 약속, 아니면 부재중 전화, 혹은 BBM, 카카오톡, 문자 메시지 등을 알림을 이제 나타내주는 알림 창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제 프로필 설정할 수 있는 거고요. 이 버튼을 통해서 일반이라든지 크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아니면 이제 옆에서 이제 검색 창이 나오고요. 그 밑에는 아이콘 정리되어 있습니다.